이 그림 진짜 멋있다.
그래? 그냥 잔인한 그림 같은데.
좀 무서운 것 같지만 뭔가 특별한 것이 느껴져.
조안나, 점점 이 세계에 영향을 받고 있나 봐. 아니야! 그림에 대해 솔직하게 얘기한 것뿐이야. 아, 조안나! 이런 거 갖고 있으면 위험해.
이건 여기서 찾은 거야.
오, 어떻게 알아봤지? 여하튼 내가 갖고 있을게. 하트 장갑이 조안나 건데? 그쵸?
라이어, 이거 먹을래?
어, 받아도 돼? 고마워.
계속 고생해줬으니까 단 거라도 먹고 기우면, 아니 기운 차렸으면 좋겠어.
날 걱, 난 걱정 마. 조안나도 힘들면 언제든지 쉬어.
나도 괜찮아.
뭔가 괜찮을 때 죽일 것 같은 느낌. <laughs> 집행자가 사랑하는 방식. 인간을 벌하는 존재가 사랑을 했던 사람만은 죽이지 않고 자신을 위, 바친 집행자의 말로. 뭔 소리야?
방금 목소리가... 저기, 라이어!
왜 그래?
저 문 안쪽에서 목소리가 들렸어. 누가 있는 것 같아.
아무것도 안 들리는데? 문은 잠겨있고 누가 있다면. 어. 으악! 라라라라라.
라이어! 나 때문이야. 내가 라이어를 구해야 해. 그치만 어떡해. 도로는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글렌한테 갈까?
방금 피, 피 나는데? 아, 무기 뺏겼음. 그래, 내가 여주인공이어도 저렇게 계속 울 것 같아. 이제 어떡해요? 이러면서 어, 남자애 없어졌어! 어디 갔지? 어?
글렌의 방이 이런 느낌이었나? 그것보다 저건 내 그림?
어? 왜 그럴까?
이건 나구나. 글렌이 그려준 걸까? 비밀번호.
위, 위, 아래, 위, 위, 아래.
응? 해체서? 요거는 아무것도 없다. 응? 아, 일공삼일인가? 아까 그 일공삼일이라고 써져 있었잖아. 근데 비밀번호가 걸려있지만
한 거야? 글렌은?
어디 간 거지? 도저히 찾을 수가 없는데? 가스콩님께서 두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은? 아, 문이 잠겨있네요.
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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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아.
뭔 뜻이야 저게? 다른 데 가도록 하죠, 그냥. 음! 아, 내가 그렇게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저놈은 위에서 대기 있다고! 쟤 언제 오는 거야? 이러고 있었네. 아, 진짜 열받는다. 여기 그림 엄청 많네. 이 세계 뭔가 마음에 들어.
저기 글렌, 도와줄 수 있어?
뭔데?
라이어가 저쪽에 있는 방에 갇혔어. 힘을 빌려줬으면 해.
미안, 안 될 것 같아. 나라고 어떻게 할 방법을 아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 사람이 어떻게 되든지 나랑 상관없는 일이야. 그리고 난 여기에 남을까 해. 어, 왜? 바깥보다 여기에 재밌는 그림들이 많고 얌전히 있으면 괴물도 덮쳐오진 않는 것 같고 밤에 나가면 더 이상 나탈리 씨를 볼 수 없을 것 같고.
네가 나탈리 씨를 좋아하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조안나는 무사했으면 좋겠지만 도와줄 순 없어.
알았어. 갑자기 이런 말 해서 미안해.
에... 나탈리 아까 그 뚱뚱한 여자야. 지금쯤이면 비밀번호를 풀 수 있게끔 하려나? 응, 뭐야? 여기 잠겨있다. 응? 이거 뭐지? 육사이칠! 나니 고래?
이쪽은? 어, 뭐야? 어, 조안나! 왜 그래? 조안나 우는 거야? 배 아파?
이젠 포기할 거야.
어?
어떻게 해도 밖으로 나갈 수가 없어. 내가 쓸데없는 짓을 해서 라이어도 구하지 못했고.
조안나. 조안나는 열심히 했잖아.
나도 여기 남을 거야.
아니야! 나는 조안나랑 같이 밖에 나가고 싶어.
나도 밖에 나가고 싶어. 하지만 내가 멋대로 행동해서 모두가 말려들었어. 분명 도로마저 말려들 거야. 내가 여기 갇혀있는 게 훨씬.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나쁘게 얘기하지 마.
어? 누구 말이야?
아니, 조안나 너 말이야. 나 조안나 네가 좋아. 그러니까 조안나랑 같이 밖에 나가서 조안나와 같이 얘기하고 조안나 같은 예쁜 옷을 입고 조안나와 함께 놀러가서 조안나랑 친구가 되고 싶어. 조안나가 있던 세계는 분명 멋질 거야. 나 꼭 가고 싶어.
고마워, 도로. 그럼 우리들 이제 친구야?
정말? <laughs> 우와. 그래, 이거 조안나한테 줄게. 저기, 조안나.
왜?
난 무슨 일이 있더라도 네 편이야.
고마워. 나도 도로가 있어줘서 안심돼. 뭔가 그리운 느낌이 들어.
그래? 그럼 내가 정체를 밝혀야겠네. 뭐야, 뭐 포켓몬스터야? 빰빠밤빠밤! 어?
도로, 무슨 일이지?
아, 뭔가 정체를 밝힌다니 죽이는 건가? 아, 잠깐만, 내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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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할라 했지? 아, 맞아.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어, 코가 자꾸 근질거려. 콧구멍이 근질거리는 게 아니야. 이건 그 코 밖에 있는 게 너무 근질거려. 어! 비밀번호 잊어먹었어. 뭐지? 육.
어머.
뭐야? 아니네.
육사이칠을 이제 그거 하는 건가? 육에서 칠, 사, 오, 이, 칠오이육. 어! 됐다! 열렸어! 바늘?
인간의 해부도 같은 게 아주 자세히 그려져 있는 것뿐이야. 어딜 봐도 여자뿐인데 설마 글렌은 여자를 정말... 그럼 여기 걸려있는 그림도 진짜? 원하는 여자의 그림을 그리기 위해 정말로 여자들을 죽였다는 거야? 어쩌지? 빨리 나탈 씨, 나탈리 씨에게 알려야 해. 아무리 나탈리 씨가 무서운 분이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죽어도 되는 건 말도 안 돼.
어, 일단 세이브를 하기 위해 위로 올라갑니다. 어디 볼까나? 옆으로 가볼까? 어, 이쪽에 뭔가 길이 있는데? 아, 잠겨있네요. 리본 열쇠 뭐지? 아, 설마 이 리본 열쇠가 그건가? 아, 코 간지러! 여긴가?
이건 코토리잖아. 왜 저기에 코토리가 있는 거지? 무슨 관계가 있는 걸까? 어, 뭐지?
복장이 빨간 글자. 나의 소망? 오, 오른쪽 옷이요? 아, 그러니까 오른쪽 옷이 제, 제 캐릭터의 헐, 뭔가 있다. 나탈린가?
나탈리 씨!
헐, 뭐야. 큰일이야. 돈도 없는데 애들이 많아서. 아, 애들이 많이 먹어서 식비가 감당이 안 돼. 역시 큰애한텐 참아달라고 해야 되나? 누가 그애 입을 꼬매줬으면. 큰애가 뭐야? 엄마, 빨리! 더는 못 참겠어! 머리를 물어뜯기는 저. 배고파, 빨리, 빨리! 오이바 뭐야? 아직이야? 고기 먹고 싶어. 물에 뜨는 숫자를 더해? 뭔 소리야? 게임 해볼까?
도와줘서 고마워. 답리로 이거 줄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콧구멍 간지러워. 옆에 안 가짐. 그니까 아이는 뭔 죄지? 큰 그림 맡겼다고? 아 진짜? 헐.
저기, 나탈리 씨, 하고 싶은 말이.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나탈리 씨, 무슨...
이것만으로는 부족해. 좀 더 맛있는 게 먹고 싶어.
저, 나탈리 씨, 괜찮으신 거예요?
여기 어린애 시체가 제일 좋았어. 전에 남동생을 먹었을 때처럼 배도 마음도 불렀었는데
나, 나탈리 씨?
또 그 행복을 맛보고 싶어. 너 좀 맛있어 보인다?
도망쳐야 돼!
아! 어떡하지? 얘들아, 나탈리 씨한테 죽을 거야! 나 아래층에 가서 숨을 좀 찾자! 아래층에 가서? 일단 세이브하고. 여기, 여기 이쪽으로 가는 건가? 오! 우와, 우와! 아, 칼빵이네. 자, 어디로 숨을까? 우와! 뭐야, 피자국을 못 가? 이쪽이 아니야? 피자국을 못 가네. 와장창 특공대. <laughs> 뭐야, 이 박치! 어? 지금은 어찌됐든 도망가야겠어. 조안나.
그, 글렌!
괜찮아? 안색이 나쁜데.
글렌, 도망쳐, 얼른!
아!
하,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 괜찮겠지? 글렌 무사할까?
뒤졌어. 뒤졌을걸? 아, 피가 묻은 스케치북.
이건 글렌의, 설마 글렌 나탈리 씨에게.
오, 헐. 뭐야, 여기. 뜬금없이 이쪽으로 와줬네? 이거 정신세계 진짜 이상하다.
뭐지? 쳐볼까? 먹혔다! 님 열 개 고맙습니다. 기다려. 왜 도망가는 거야?
싫어. 하지마.
말 좀 들어봐.
살려줘. 살려줘.
내 말 좀 들어보라고. 에? 고문도구? 문이 잠겨있다? 어떻게 해야 여길 나갈 수 있는 거지? 그러고 보니 조안나가 갖고 있던 도끼가 이걸로 이 문을 부술 수 있나? 좋아, 나갈 수 있어. 어. 그 녀석의 소리야. 멀어지고 있어. 빨리 조안나를 찾자. 저장합시다. 응? 배가 찢겨있고 머리가 잘려있다? 나탈리 씨? 누가? 문이 열렸다. 어, 원래 이, 이런 곳이었나? <laughs> 조안나! 아, 불쌍하게도 그 철괴물한테 당한 건가? 조안나! 아, 아팠지. 하지만 이젠 괜찮아. 이젠 괜찮아. 내가 곁에 있어줄게. 사랑해. 음? 배드 엔딩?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